다시 한번 귀한 안식일 주의 전에 올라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더욱이 감사하기는 이 안식일에 우리 새로운 한 영혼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할 수 있도록 수고해 주신 우리 여러 우리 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까 제가 안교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 위에 달려있던 무겁게 달려있던 스피커를 저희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똑같아 보이지만 이 양쪽 옆에 있는 스피커는 새 겁니다. 지난주까지는 저희가 중고를 갖다가 일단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고 소리가 어떤지 들어보고 하다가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 음향 시스템을 저희가 다시 구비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몇 가지를 꼽으라면 뭐가 있을까? 설교와 관련돼서입니다. 첫째는 스피커입니다. 왜냐하면 교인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이 정확한 소리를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교회의 의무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저희가 스피커를 여러분이 편하게 그리고 잘 들릴 수 있도록 저희가 구비했습니다. 우리 저 뒤에는 함 선생님 잘 들리시죠? 아주 잘 들리시는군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 음량을 사람들이 듣기 편안한 것으로 조정하고 바꾸는 믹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 위에 방송실에 아주 여러 채널들이 있어서 복잡한 건데 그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사용하는 마이크입니다. 마이크가 좋으면 제 소리가 좀 나빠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리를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좋은 예배를 그리고 여러분이 편안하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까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가 이번에 이 음향, 특별히 이 스피커만 저희가 바꿨는데 요거 바꾸기 위해서 교회의 재정을 사용하지 않고 한 성도님께서 특별하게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 음향 기기를 우리 교회에 맞추어서 저희가 바꿀 수 있게 된 것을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이 귀한 음향기기를 하나님께 봉헌해 주신 우리 성도님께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아름답게 조금씩 조금씩 저희가 바꿔갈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계속 기도하시고 또 교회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아름다운 장소가 되도록 여러분 함께 늘 지켜보시고 지원하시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름철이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가 제가 와보니까 냉방시설이 조금 빈약하다고 얘기 들었는데 오늘 보니까 충분한 것 같죠?
이 여름철이 돼서 냉방기를 틀면 항상 싸움이 하나 생깁니다. 그 싸움은 한쪽은 더워요, 한쪽은 추워요 입니다. 냉방시설을 저희가 사용하면서 지켜야 될 예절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이 실내에 앞으로 들어오실 때는 밖에 맞는 옷을 입고 들어오시면 안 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오실 때는 아, 내가 좀 춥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따뜻한 옷을 꼭 가지고 오십시오. 몇 분의 추운 분들에게 이 온도를 저희가 맞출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을 위하여 저희 온도는 항상 일정하게 맞춰놓고 있으니까, 아, 내가 좀 춥게 느껴집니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부터 오실 때는 꼭 따뜻한 옷을 하나 가지고 오셔서 예배 시간에 참석하시면 우리 모든 교우님들이 편안한 가운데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식일 학교 시간 이후에 이 교회에 오신 몇 분의 손님들이 계셔서 그분들 다 환영하고 오늘 귀한 안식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안식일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열기 전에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빈 마음으로 주의 임재하심을 구하오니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거룩한 말씀을 통하여 주여 우리 거듭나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지난 안식일에 이어서 열매 맺는 비결 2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열매 맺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5장 5절로 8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맺게 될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 모두가 맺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때 하늘 아버지께서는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우리는 그렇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가 되리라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기록하기를 요한복음 15장 8절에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요한복음 15장에 나오는 열매 맺는 일에 대한 기사는 사실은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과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셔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을 빗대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장 2절에 기록하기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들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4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수 있겠느냐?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된 말이냐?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생애의 열매들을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교회에 나오는 열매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삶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삶 속에 맺혀진 열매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오늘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을 통한 열매인 것입니다. 이런 사상을 이사야 선지자도 이야기했지만 시편 기자도 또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김종현 집사님 아들이 시편 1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암송을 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요. 그런데 시편 1편에는 이 열매 맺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1편을 조금 각색해서 여러분에게 읽어 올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시편 1편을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복 있는 사람은 열매를 맺는 사람이라고 시편 1편은 말합니다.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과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귀한 열매를 맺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동일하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구하는 것은 당연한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이며 아주 바람직한 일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5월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한 비결에 대하여 성경은 아주 간결하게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그 비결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돈을 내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공부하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remain in me. Remain. 내 안에 남아있어라. 그리고 또 다른 말씀으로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가 귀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remain in my word. 내 말씀 안에 거하라고 성경은 아주 단순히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사실은 이 신약 요한복음 15장에 나온 이 사실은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성경 신명기, 곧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셨던 그 신명기에 그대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어라. 그러면 그 이후에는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너에게 말하는 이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어떻게 새길 수 있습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흔히 마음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마음에 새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마음에 새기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마음에 새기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의 머리에 담아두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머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장에 새겨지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동일한 말을 잠언 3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겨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머릿속에 그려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주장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생각이 바뀌어지고, 내 생각이 바뀌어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습관이 바뀌어지고, 내 습관이 바뀌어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품성이 바뀌어지고, 내 품성이 바뀌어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리스도의 선한 열매가 맺혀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제가 우리 여기 저 뒤에 함영규 선생님이 와 계신데 대심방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 함 선생님에게 대쟁투 총서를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선생님 이걸 좀 시간 내면서 좀 읽어주십시오. 그랬더니 함 선생님하고 제가 가끔 통화를 하는데, 목사님 제가 한 권을 다 읽었습니다. 두 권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말씀이 사람을 바꾸어 놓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생명체를 우리의 마음속에 기록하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움직여 나갈 것입니다. 잠언 6장 21절은 동일하게 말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메고 다녀라. 잠언 7장 3절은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왜? 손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손을 주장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고 말합니다. 하박국 2장 2절엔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하라. 여러분 달려가면서 성경 들고 다니면서 읽어보십시오. 읽어지는지요? 읽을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판에 아로새겨져서 암송되어져서 뛰어갈 때도 달려갈 때도 무슨 일을 하든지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주관하게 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열매를 맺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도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예수의 제자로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하늘에 가까이 살 수 있는 왕도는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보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죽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는지 성경의 예들을 통하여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가장 주위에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의 변화입니다. 어느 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입니다. 살로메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살로메는 흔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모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와 사촌지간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우리 두 아들 중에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혀주십시오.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 싸움이 미묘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질투 때문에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들에게 참된 위대함이, 예수님은 그들에게 참된 위대함, 참된 최고의 자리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의 예증을 들어서 말했는데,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너희가 높고자 하면 낮아질 것이요, 아니, 낮아질 것이요, 너희가 낮아지면 높아지리라라고 하는 예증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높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다 동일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이 특별히 이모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야고보 요한을 그렇게 해달라고 했더니 여러분, 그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졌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앞에선 싸울 수 없고 예수님이 저만큼 가면 자기들끼리 눈빛을 부딪히는 것입니다. 막 째려보는 거죠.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가? 여러분, 예수님 제자 가운데 가장 높아지기를 원했던 한 제자가 있다면 누구겠습니까? 베드로잖아요. 왜? 가장 나이 많습니다. 왜? 예수님 주위에 항상 쫓아다니던 예수님의 제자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항상 예수님이 곁에 두었던 세 제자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야고보, 요한만 오른쪽 왼쪽에 앉혀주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 분명히 화났을 것이에요. 그래서 가버나움으로 가는 길 가운데 예수님은 한 발 앞서가고 제자들은 뒤에서 쫓아가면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야, 네가 뭔데 그러고 있어. 네가 뭔데 그러고 있어. 이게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시대의 도망 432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그 나라에서 누가 가장 크다고 여김을 받을 것인지에 대하여 서로 논쟁을 벌였다.
그런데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루스벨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가장 높은 지위를 구하였던 것처럼 그의 정신에 자극되어 움직이는 자마다 그와 같은 일을 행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 이간과 불해와 불화와 분쟁은 불가피하게 될 것이다. 드디어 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누구의 마음이 사로잡기 시작했냐면 루스벨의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안에 있으라. 그러면 너희가 나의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그랬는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누구의 정신이 들어왔냐면 높고자 하는 루스벨의 정신이 들어온 것입니다. 당연히 루스벨의 정신이 들어오자마자 루스벨의 열매들이 맺기 시작하겠죠. 시대소망 436쪽은 그의 제자들의 모습에 대하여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이기심, 즉 사단의 왕국의 원칙으로 가득 찼다. 여러분, 이렇게 사단의 정신으로 가득한 찬 이 제자들이 어떤 열매를 맺게 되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드디어 예수님의 마지막 시간이 가까웁니다. 이 싸움의 장면을 그대로 이어서 어디까지 갔느냐면 예수님의 마지막 봉사가 있었던 다락방까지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다락방에 마지막 만찬, 유월절 만찬을 하기 위하여 그들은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리를 딱 잡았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오른편과 왼편에 누가 앉았는지 아십니까? 진짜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기대어 앉은 것입니다. 나머지 제자들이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의 관습 가운데는 그들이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들의 발을, 먼지 묻은 발을 그 중에 종이 나서서 발을 씻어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종이 없었어요. 아무도 나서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이트 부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봉사하려고 움직이는 제자는 단 한 사람도 없었다. 그냥 갑자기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아서 안 한 것이 아니라 사단에 의하여 움직임을 받던 루스벨의 정신이 들어오고 나니까, 루스벨의 정신 가운데 거하다 보니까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데 그것은 자고의 열매입니다. 시기심의 열매이고 질투의 열매고 분쟁과 싸움의 열매인 것이에요. 그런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린 잘 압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갑자기 윗옷을 벗으시더니 허리에 띠를 띠르시고 물을 가져다 종이하는 자세의 모습을 가지고 무릎을 꿇고 그의 제자들을 씻기십니다. 여러분, 이때 베드로가 무슨 얘기했는지 우리가 잘 압니다. 자기의 앞에서 자기의 발을 씻기려고 하는 예수님 앞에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베드로가 불편했겠어요? 그런 베드로가 딱 버팅기더니 제 발이요? 못 씻으십니다. 좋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무슨 마음이 들었어요? 그의 마음 가운데 루스벨의 정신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좋은 얘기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제 발이요? 예수님 절대로 못 씻기십니다. 아마 그냥 얘기한 게 아니라 죄송해서 얘기한 게 아니라 제가 믿기는 온 마음에 불만이 가득한데 이 불만을 비꼬면서 얘기했을 게 분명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에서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도행전 3장 1절로 8절에 넘어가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베드로와 그 싸움의 장본, 그 핵심에 서 있던 요한이 기도 시간에 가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데 갑자기 성전 미문이라고 하는 곳에 누가 앉아있냐면 앉은뱅이가 하나 앉아있는 것이에요. 그 앉은뱅이가 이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니까 무엇인가 좀 얻을까 해서 구걸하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3절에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이에요. 없죠. 예수님의 제자가 부자일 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있는 말씀, 내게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여기서 말하는 내게 있는 이것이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내 안에 살아서 움직이는 예수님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뀌었어요.
그를 주관하던 사단의 정신은, 그를 주관하여 움직이던 루스벨의 정신은 언젠가 이미 없어져 버렸고, 누가 들어왔느냐? 예수가 그의 자리를 대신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니 그 다음 말씀은 보나 마나 아닙니까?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볼 필요가 없잖아요. 사도행전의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는 우리가 볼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가 십자가에 달려 거꾸로 달려 죽기를 결심했다고 하는 이유 찾을 필요 없잖아요. 왜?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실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겠다. 베드로는 그의 안에 예수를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안에 예수가 살아 움직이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의 안에 여지껏은 사단의 정신으로 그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았는데 이제는 예수가 그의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에게 말합니다. 일어나 걸으라. 그가 펄쩍펄쩍 뛰죠. 여러분, 그 이야기를 좀 읽어보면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 앉은뱅이에게 손을 내밀어 내가 있는 곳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그의 손을 뻗습니다. 그리고 앉은뱅이의 손과 마주 잡습니다. 손에 힘이 가고 그 힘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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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발까지 내려갔어요. 그리고 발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벌떡 일어났습니다. 뛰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항상 이런 일이 벌어지면 꼭 사단은 가만히 안 있죠. 이 모습을 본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신문하기 위하여 잡아옵니다. 어디로 갔냐면 안나스와 가야바의 그 법정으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얼마 전에 예수님이 잡혀가서 신문을 당할 때 그 옆에 가만히 지켜보던 있던 베드로가 있던 그런 자리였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를 신문하기 위하여 데려왔던 이 사람들은, 아, 베드로를 여기서 다시 한번 겁을 주면, 겁박을 하면, 아, 베드로가 부인하고 가겠지라고 하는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그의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이 신문 받으실 때 취했던 행동을 기억하는 참석자들은 이제 그를 투옥과 사형의 위협으로 겁나게 할 수 있으리라고 우쭐해 있었다. 그러나 그분이 가장 필요로 하는 시간에 그리스도를 부인했던 충동적이고 자신만만하던 베드로는 신문받기 위해 산헤드린 앞에 선 베드로와는 크게 달랐다. 범죄 이후에 그는 개심하였다. 그는 더 이상 교만하거나 더 이상 높아지려거나 더 이상 자신을 뽐내려 하지 않았고, 그 대신 그는 그리스도처럼 겸손하기를 원했다. 자신을 신뢰하지 않았으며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하였다. 내 안에 거하라. 너희가 스스로 열매 맺으려고 하지 말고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오늘 주님은 이곳에 앉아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내 말씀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게 될 것이다. 말씀을 마칩니다.